자, 한 번 더. 자, 엉덩이 들으시고. 다 열어갖고 이거 일일이 맨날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기저귀 케어를 하기 위해서는 스크린이 필요하고요. 여기 일단 가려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겉기저귀라고 하는 거 우리 봤어요. 이렇게 바깥쪽에 사용하는 기저귀가 겉기저귀. 그 다음에 속기저귀 오늘 여러 개를 보셨는데 뭐 사 세대를 저는 오늘 한번 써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오버나이트 요 사 세대. 그 다음에 물티슈가 필요하고요. 뒤에 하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이 기저귀 케어를 하실 때는 어, 손을 물과 비누로 손을 씻고, 그리고 나서 어르신 직접, 직접 어르신에게 이 케어를 할 때는 장갑을 반드시 껴주셔야 돼요. 비닐 장갑. 어르신 한 분 한 분 어떤 이제 처치를 할 때는 반드시 장갑을 생활화해 주셔야 돼요. 어르신이 기분 나빠하지 않을까? 아니에요. 어르신도 보호하고 나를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내 손에는 워낙 엄청나게 많은 세균들이 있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래서 손을 씻었다 할지라도, 어, 손소독제를 한 번 더 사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손 씻기에 대한 개념은 물과 비누로 손 씻고 나서, 어, 이 손소독제를 사용하는 것이 손위생의 개념이라 더 상위의 개념입니다. 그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장갑을 껴주시고 이렇게, 어, 어르신 기저귀 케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르신 무릎 세워보세요. 이렇게 세우죠. <laughs> 엉덩이 들어보세요. <laughs> 이렇게 깔아주시면 이렇게 네, 내리세요. 어르신. 잘못됐으니까 한 번 더 들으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힘이 안 들어요.
네.
근데 어르신 협조가 안 돼요. 그럴 때는 어르신 엉덩이 드실 수 있겠어요?
음. 안 돼요.
<laughs> 어르신 평상시 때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많이 옛날에 많이 했는데 지금은 안 돼.
목소리 굉장히 까르시네요. <laughs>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옆으로 해서 할 건데 그냥 지금 여기서 옆으로 밀면 떨어져요.
음.
항상 옆으로 밀 때는 약간 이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자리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르신 이쪽 저, 저 있는 쪽으로 좀 올 거예요.
음.
그래서 상체 먼저 와서 이렇게 모으시고 모으시고 그다음에 요 밑에 이렇게 집어넣어서 상체 먼저 이쪽으로 올 거예요. 네. 네. 협조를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오시고, 그 다음에 제가 편의상 선생님들 방향으로 좀 돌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려요.
예, 예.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허리하고 이쪽을. 그래서 허리를 중심으로 항상 상체를 움직일 때는 이 어깨 쪽하고 허리로 들어가고, 하체를 움직일 때는 허리하고 종아리 이쪽에 이렇게 해주셔야 움직일 수가 있어요.
어깨. 네. 네.
자, 이쪽으로 조금 오겠습니다. 하나, 둘. 네, 어우, 잘하시네요. 자, 그리고 돌려놓을 때는 이렇게 모양을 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무릎 이렇게 세운 상태로 제가 이제 저쪽으로 가야 돼요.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제가 한번 자리를 일단 옮겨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옮겨드리니까 공간이 그래도 괜찮으시죠? 지금 침대가 큰데도 지금 <laughs> 네, 다 사이즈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옆으로 한 상태에서 체인지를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옆으로 체위를 하게 되면은 이제 기저귀 갈 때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냥 하지만 누워 계시는 경우는 여기가 굽힘 자세가 돼야 돼요. 엉덩이 살짝 뒤로 빼시고요. 근데 무릎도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편하게 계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 엉덩이 쪽에 욕창이 생겼을 때 이 체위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압력이 가해지지 않거든요. 자, 한 번 더. 자, 엉덩이 들으시고 이렇게 항상 이 아래쪽은 펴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엉덩이 살짝 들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차셨는데 이 안에 뭐가 있어요?
속기저기.
속기저기. 자, 다시 한번 속기저귀를 엉덩이. 자, 이렇게 차셨잖아요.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홀인원이 필요하죠. <laughs> 자, 민망한 부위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어.
접어.
이거를 사실은 이거를 남성분들은 이걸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이거를 빼고, 자, 소변으로만 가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여기다 하시고 얘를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음.
여기다가 이대로 이걸 덮는 거예요.
아.
그러면 불편하시지 않아요. 네, 이대로 접는 거예요.
소변.
소변, 대변은 이걸로, 네, 이걸로 해결을 하고, 대변은 이걸로 해결을 하고.
대변은 속기저기도 해결.
그래서 이제 여기에 채울 때 보시면 채울 때 여기 번호가 있어요.
있는
이걸 기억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엉덩이 살짝. 자, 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냐? 이분의 웨이트가 이제 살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찌는지 빠지는지 매번 체크를 못하니까 체중계를 이걸로 이분의 일 번을 채웠다 아니면 이 번을 채웠다 이걸 기억을 하는 거예요.
일, 아,
엉덩이 살짝.
이게 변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양쪽 사이드를 양쪽에 같이 번호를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이 번 했다. 그럼 이쪽도 이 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중앙으로 딱 이게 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은 여기 라인이 있어서 대변이나 소변을 보게 되면 여기 색깔이 변해요. 요 가운데 줄이 있거든요. 이 색이 변하면 아, 일 보셨네. 이걸로 이거 다 열어갖고 일일이 맨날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밖에 색이 있어요. 이걸 보고 아, 일 보셨네. 그러면 체인지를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여기다 보시면은 이거는 확인이 안 되죠. 이리로 새 나오지 않으니까.
아니요, 속기저귀를 채웠을 때도 확인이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힘들죠. 그래서 요새는 어떤 게 나왔느냐. 딱 갖다 대면은 밖에, 밖에 이제 기계가 있어요. 기계 센서가 있어서 갖다 대면은 초록불, 빨간불 이런 게 있어요.
아, 참.
그게 네, 그 벌써 나온 지가 한 거의 십 년 다 돼가요. 사용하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다 들여다보고 있어요. 자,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어르신 이제 이를 보셨다. 그럼 협조가 가능한 경우면 이렇게 빼가지고 이 밑에서 빼주시면 되는데, 협조가 안 되는 경우는 제가 어디서 이걸 갈아드릴 거냐면, 자, 이렇게 누우신 상태로 엉덩이 돌아보세요. 자, 일단은 가려드려야 되죠, 우리 선생님. 자, 엉덩이 적나라하게 노출됐네요. 이런 걸로 가려드리고 이렇게 가리고, 그 다음에 웃옷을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웃옷을 이렇게 올려드리죠.
음.
옷이 안 버리죠.
음.
진짜는요?
그래야 진짜 이제 노출할 때가 새기저귀를 먼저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가 지금 속기저귀가 없는 상태니까 얘는 그냥 얘를 뺄 거예요. 얘를 빼고 그 다음에 이 물티슈를 따뜻하게 지금 데워놓은 상태로 여기 앞에서 뒤로 닦고, 그 다음에 앞에서 뒤로 닦고 여기다가 놓으시고, 그리고 마른 수건으로 잘 닦아주신 이후에 그리고서 기저귀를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짓물렀다. 그렇다고 해서 요새는 이렇게 파우더 가루 같은 거를 쓰진 않아요. 예전에는 이런 가루를 많이 썼거든요. 파우더 막 발라주고 했잖아요. 땀구멍을 막아요.
음.
발암물질 있어요. 여러 가지 화학물질 때문에. 그래서 이 팩트 같은 거 쓰질 않고요. 어, 마데카솔 파우더가 있어요. 마데카솔 파우더. 혹시 엉덩이 상태가 안 좋으면 약국에 가면은 마데카솔 파우더, 연고 말고 그거를 뿌려주시면 푸송푸송해져요.
음.
그거를 꼭 가지고 계셔야 돼요. 엉덩이 케어하시는 경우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야 돼요?
겉, 겉쪽이 밖으로 나오게.
밖으로 나오게.
자, 엉덩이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새로 준비한 기저귀를 엉덩이 밑에 깔으시고, 네, 이렇게 깔으시고 중심을 맞춰서 깔으시고, 잘 움직이세요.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지. 잘 움직이시네.
자, 이렇게 하시고 요 이제 사이즈가 좀 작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요 안으로 해서 네, 이렇게 채워드리고 바로 눕힌 상태로 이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네. 근데 엉덩이가 만약에 짓물러 있다, 그런 상태면은 이 상태대로 이렇게 이불을 약간 양쪽에 이제
아,
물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거를 이렇게 여기서 열어놔요. 이렇게 살짝 살짝 열어놓으면 얘가 오픈이 돼서 피부가 뽀송뽀송해지겠죠. 이거 다 이렇게 열어놓으면 추우시겠죠. 창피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걸쳐 놓으신 상태로 이불을, 이불 보통 크잖아요. 전체를 다 덮어놓고 여기만 이렇게 열어놓게 해주시면 좋아요.
음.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실제로 우리 선생님, 네, 너무 사이즈가 빅 사이즈라서 <laughs> 네, 선생님 잠깐, 네, 잠깐 네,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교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